역시 모닝 과자야. 아침부터 이렇게 짭짤한 새우과자를 먹어야 하루가 기분 좋게 시작된다니까? 어? 형님, 비 오는 날에 웬 선글라스예요? 아, 그리고 실내에서 선글라스 끼면 뱀 나온다고 그러던데?
뭐, 뱀, 뱀, 뱀? 누, 누, 누가 그래?
우리 엄마가요. 우리 엄마 그런 거 되게 잘 알아요.
아유, 야, 밤에 피리 불면 뱀 나온다는 그 말이겠지.
아, 그런가? 아, 어쨌든 아이 좀 벗어봐요.
어, 안, 안 돼!
안, 안 그래도 자꾸는 답답하잖아요. 어? <laughs> 형님, 얼굴이 왜 그래요? 길에서 눈 감고 걸었나? 아니면 날라오는 공 얼굴로 받았나? <laughs> 왜 그러지?
이게 다 너 때문 아니야. 네가 입방정을 떠는 바람에 세 번째 목표물을 놓쳐서 사단 형님이 우리 형님을 이렇게 만든 거라고.
야, 야, 일단이 너, 너 툭하면 내 탓하더라. 그렇게 남 탓하고 그러는 거 나쁜 버릇이야.
언젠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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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어, 어, 형님!
네가 봐.
사 단계 공격 무기다. 이것으로 반드시 다음 목표물을 잡아와야 한다. 네 번째 목표물 역시 쉬운, 쉬운 녀석이다. 알겠나? 쉬운 녀석이란 말이다. 매번 쉬운 목표물을 주는데도 어째서 늘 빈손으로 돌아오는 것이냐? 어째서? 으아!
아무 말씀 없이 영상을 끊어버리시다니.
화가 단단히 나신 게지. 아! 이번엔 정말 실수 없이 처리해야 한다. 너 이 자식이! 너 이 자식이!
아우, 좀, 아유!
야, 최승리, 밥 먹을 때 밥 먹는 거에만 집중해.
요즘 애들은 예가 없대, 예가. 밥 먹을 때 대체 왜?
아! 너나 잘하라고요. 입에 있는 거 다 튀잖아.
성경 퀴즈 대회가 코앞이라 어쩔 수 없어. 어떤 문제가 나올지도 모르는데.
평소에 성경 많이 읽으면서 무슨 걱정이야?
어? 성경 많이 읽어?
응, 얘 짱 많이 읽어. 난 일주일에 열 장 읽는 것도 쉽지 않던데. 승리 얘는 올해 벌써 성경 전체를 두 번이나 읽었다니까?
이열.
그 정도야 뭐. 하지만 명색이 내 장래희망이 선교사인데 그런 데에서 일 등하지 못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지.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고.
야, 자존심? 성경 퀴즈 대회가 무슨 잘난 척 대회야? 그냥 열심히 하면 되지.
아니, 나한테는 일 등이 아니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 하긴 뭐 대충 하긴 해도 일 등 정도는 충분하겠지만 말이야.
얘들아! 야, 밥! 내 밥 남겨놨어.
주영광, 너 뭐 하느라 이제 온 거야?
나? 찬양팀 회식하고 왔지.
야, 너는 회식하고 왔다는 애가 또 밥을 진짜 또?
회식은 회식, 밥은 밥. 어쨌든 이 남은 건 내가 먹어도 되지?
승리야, 어디가?
집에 가서 보려고. 여기선 집중이 안 될 것 같아.
같이 가. 너도 집에 가야 돼.
잘 가.
주영광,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말해. 밥알이 튀잖아.
어. 왜 사장님이 이번 목표물을 쉽다고 했는지 알 것 같아. 최승리라는 녀석, 교만하기가 하늘을 찌르는구만.
맞습니다. 교만한 녀석일수록 유혹하기 쉽죠.
교만? 만두 이름인가?
저기 목표물이 오니까 영단아, 너 빨리 준비해.
그러니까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올 때 모세가 받은 재앙이 뭐라는 거야?
아, 그게 아니잖아. 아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것을 막는 바로에게 하나님이 내린 열 가지 재앙을 말하는 거지.
아, 그게 그거지. 알아서 들어. 누구 꼬시려고 이래?
맞아, 맞아. 이스라엘 백성을 붙잡아 두려는 바로에게 내린 열 가지 재앙이 뭐였더라?
피, 개구리, 이, 파리, 어? 또 뭐더라?
그건 바로 돌림병, 악성종기, 우박, 메뚜기, 호감, 처음 난 것들의 죽음이에요.
정말 대단하군.
님 좀 짱인 듯.
학생 정말 대단해.
뭘요? 이 정도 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정말 대단해. 학생 정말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구만.
당연하죠.
요즘 교회에서는 성경 공부를 많이 하나?
성경 공부요?
그래, 성경 공부. 학교에서 교과서만 닳도록 읽는다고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야. 선생님 수업을 열심히 듣고 참고서를 보듯이 성경도 공부를 따로 해야 한다고.
성경 공부라면 우리 교회에서도 해요.
노노노노노노. 그 정도는 부족하지. 우린 뉴월드 교회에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을 알려주거든. 다른 교회에서는 들을 수 없는 성경 공부지.
정말요?
음, 어때? 지금 잠시 들렀다 갈래?
그냥 가자. 집에 가서 할 일도 많단 말이야.
어, 친구, 같이 가지. 같이 가. 응? <laughs>
그래, 가보자. 거기도 교회라잖아. 성경 퀴즈에 도움되는 정보를 얻을지도 몰라.
안 돼. 저녁에 할머니네 가야 한다고 엄마가 집에 빨리 오라 그랬어.
그러면 친구는 가고 가자.
자, 영단이 너 응, 따라와, 따라.
성경 공부는 언제 해요?
아, 성경 공부 지금부터 가르쳐주지. 네가 다니고 있는 교회는 다 거짓이야. 성경을 제멋대로 가르치고 있다고.
무슨 소리예요?
야, 입 다물고 들어.
잘 들어. 우리는 오직 사단님, 사단님을 통해서만 천국에 갈 수 있어. 알겠어?
아, 무슨 소리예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끄신다고요.
에이! 조용해! 그 입 한 번만 더 제멋대로 놀렸다간 가만히 두지 않겠어!
아, 야, 무슨 일 있나 봐. 시계가 강하고 빠르게 움직여.
어? 내 것도. 또 뭔 일이 터졌구만.
맞다.
저쪽으로 가자.
얘들아, 같이 가. 나는 배가 불러서 빨리 못 가겠어.
아무도 없지?
응. 온 세상.
주영아!
이루리!
오랜만이야, 주영강. 넌 지난번에 어디 갔던 거야? 네가 사라진 덕분에 난 푹 쉬었지. 내 탐지기도 업그레이드 했어.
수다는 나중에 떨고 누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지 빨리 알려줘.
급하시긴 걱정 마. 이미 찾아놨다고. 자, 여기 봐.
어? 승리잖아. 집에 간다고 한 애가 지금 저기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저기가 어딘데?
물론 나도 모르지.
조용히 좀 해봐. 생각 좀 하게. 승리가 아까 친구랑 같이 간다 그랬는데. 근데 지금 저기 혼자 있잖아. 그 친구한테 전화해서 어떻게 된 건지 물어보자.
응. 그래. 여보세요? 어, 나 온 세상이야. 어, 지금 승리가 위험에 빠진 것 같아. 어, 정말? 그래? 어, 알았어. 얘들아, 뉴월드 교회야. 지하철역에서 만난 사람들이랑 뉴월드 교회에 성경 공부하러 간다 그랬어.
엔젤, 뉴월드 교회가 어딘지 알려줘.
여기서 멀지 않아. 너희 스마트폰으로 지도 보내줄게.
얘들아, 어딘지 알겠지? 가자.
위대한 사장님을 위하여 위하여!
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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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 열어! 여기 있는 거 다 읽어왔어!
최승리, 승리야, 괜찮아? 문 좀 열어봐.
아, 이, 이것들이 또?
형님, 걱정 마십시오. 제가 이번에 강력히 차단 선글라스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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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어. 이제 문 열어서 쟤네들까지 잡아서 사장님께 바쳐버리자고.
음. 네, 형님.
<laughs>
승리를 놔줘!
승리를 놔줘. 너 참 이쁘다. 몇 살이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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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나만 손 집어치우고. 야, 그거 빛 공격 한번 해보시지. 이? 응?
준비됐지?
응. 온 세상.
주영광!
이루리!
자, 드디어 우리 차례다.
네, 형님.
일단아, 네가 공격해!
음, 자, 보라고. 이야. 예!
어.
얘들아, 어떡하지?
어, 그러면 이 방법밖에 없는 건가?
그래 그래 빨리 준비해.
어. 온 세상.
주영광!
이루리!
에클레시아
가디언!
교회를
지켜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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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이,
얼른 이거 써. 지난번에 찬양 때문에 쓰러졌다고 했던 것 같아.
어, 내 찬양을 막는 거야? 아,
진짜.
영장님이 가만 놔두겠어. 에이.
아, 어디가?
승리야, 괜찮아?
어? 어, 얘들아.
얘들아, 승리가 성경 퀴즈대에서 일 등 했대. 야, 이루리 너도 나갔었어? 너 공동 일 등이래.
정말? 그럴 줄 알았어. 가만히 있을 이루리가 아니지. 아, 그나저나 지난번에 그 승리 잡아갔던 이상한 애들 있잖아. 왜 갑자기 귀에 보청기는 왜 낀 거야?
글쎄, 보청기를 끼면 소리가 더 잘 들릴 텐데 이상하네.
그러니까.
오세상 주영광 이토리 식당 앞으로 저녁 먹자!
네.